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RNN으로 주가 예측을 해보겠습니다. RNN은 순환신경망이라고 합니다. RNN을 사용하기로 결정한 이유는 저번 시간에 살펴본 논문에서 가장 정확도가 높았던 머신러닝 모델이었기 때문입니다. RNN은 시계열 데이터 예측에 적합한 딥러닝 모델입니다. 왼쪽은 RNN, 오른쪽은 LSTM입니다. RNN의 short-term memory의 단점을 개선한 모델이 LSTM입니다. 우리는 RNN부터 시작합니다. RNN은 입력값과 출력값이 몇 개냐에 따라서 여러 가지 형태가 가능합니다. Many to many, many to one으로 구분됩니다. Many to many는 여러 개의 입력값으로 여러 개의 출력값을 예측하는 형태입니다. 예를 들어 5일간의 가격으로 다음 2일간의 가격을 예측하는 것이죠. 핵심은 다수의 입력값과 다수의 출력값이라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출력값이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라는 거죠. 그림을 보면 257.31부터 266.38까지의 가격 데이터 5개를 인풋 데이터로 입력합니다. 그러면 다음 266.35부터 265.34 아웃풋 데이터가 예측되어 출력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일 주가뿐만 아니라 내일 모레 주가까지 예측해주는 게 many to many라는 것이죠. 그림을 보면 날짜를 하루씩 밀어가면서 다음 5개로 2개를 예측하고 다음 5개로 2개를 예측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럼 many to one은 설명을 안 해도 단박에 알겠죠? 하나의 결과값을 예측하는 겁니다. 내일의 주가만 예측하는 것이죠. 5개 인풋 데이터로 1개의 아웃풋 데이터를 예측합니다. 마찬가지로 날짜를 밀어가면서 하나씩 예측합니다. 주가 데이터를 불러와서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여기 블로그에서는 간편하게 따라할 수 있는 코드를 공개해주고 있습니다. 실행이 안 되시는 분들은 pip install yfinance를 하시면 됩니다. 데이터를 들여다보겠습니다. 이렇게 수정 종가, 시가, 고가, 저가, 종가, 거래량이 날짜별로 정렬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코드를 실행해 보겠습니다. Xtrain 하나를 출력해 보았습니다. 5개의 인풋 데이터가 있습니다. 그리고 Ytrain 하나를 출력해 보았습니다. 2개의 아웃풋 데이터가 있습니다. 5개의 데이터로 2개의 데이터를 예측해 보는 걸 학습시키는 겁니다. 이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1500개의 트레이닝 데이터가 있고 249개의 테스트 데이터가 있습니다. 각각 출력해 보겠습니다. Xtrain 데이터는 5개씩 예쁘게 정렬되어 있습니다. 날짜에 따라 하나씩 밀려 있는 걸 볼 수 있죠. 그리고 Ytrain 데이터도 마찬가지로 2개씩 예쁘게 정렬되어 있습니다. 역시 날짜에 따라 하나씩 밀려 있는 걸 볼 수 있죠. 데이터는 이렇게 생긴 겁니다. Xtrain 데이터, Ytrain 데이터죠. 그리고 Xtest 데이터도 따로 떼어 놓았습니다. 여기까지 dataset을 준비한 겁니다. 우리가 RNN의 input 데이터를 순서대로 잘 집어넣으려면 데이터가 어떻게 생겼는지를 이해해야 합니다. 먼저 가장 기본은 0차원 텐서인 스칼라입니다. 0차원 텐서는 하나의 숫자만 담고 있는 텐서입니다. 텐서는 데이터를 위한 컨테이너입니다. 우리가 머신러닝을 돌릴 때면 항상 이 텐서라는 컨테이너에 숫자를 담아서 연산한다고 보면 됩니다. 텐서의 가장 기본은 0차원 텐서인 스칼라입니다. 축의 개수는 몇 개일까요? 0개입니다. 그래서 0차원 텐서인 것이죠. 텐서의 축 개수를 rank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0차원 텐서의 rank는 0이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차원 dimension, 축 axis, rank 모두 같은 말입니다. 용어에 익숙해져야 나중에 헷갈리지 않고 곧장 이해할 수 있습니다. 0차원 텐서가 스칼라인 것을 알았습니다. 그 다음 차원을 한 단계 높여볼까요? 우린 1차원 텐서를 벡터라고 부릅니다. x.ndim을 하니 0이 아닌 1이 나왔습니다. 1차원 텐서라는 것이죠. ndim을 사용하면 배열의 차원수 또는 배열의 축의 수를 알려줍니다. 차원은 축은 rank 같은 말이죠. 여기 보면 이건 1차원, 이건 2차원입니다. 차이가 눈에 들어오면서 이해가 되실 겁니다. 1차원 텐서는 하나의 축을 가집니다. 하나의 축을 가지지만 5개의 원소를 가지고 있죠. 축은 하나고 원소는 5개입니다. 헷갈리지만 다른 겁니다. 그 다음 2차원 텐서를 보겠습니다. 좀 더 복잡해지겠죠? 왜냐하면 하나의 축이 더 추가되니까요.
대괄호가 하나 더 들어간 걸 보셨을 겁니다. 1차원 텐서를 3개 담으면서 대괄호가 하나 더 들어갔습니다. 축이 하나 더 들어간 것이죠. 그래서 2차원 텐서가 됩니다. 두 개의 축이 있고 행렬, 매트릭스라고 부릅니다. 우리가 흔히 행과 열이라고 하죠. 첫 번째 축에 놓여있는 원소를 행이라고 부릅니다. 무엇이 첫 번째 축인 행일까요? 가로일까요? 세로일까요? 5, 78, 2, 34, 0이 첫 번째 행입니다. 그리고 첫 번째 열이 5, 6, 7입니다. 여기까지가 2차원 텐서 행렬 매트릭스입니다. 여기서 축을 하나씩 추가하면서 점점 더 고차원 텐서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멈추겠습니다. 이렇게 텐서가 있는데 우리가 모양, shape를 알고 싶을 때가 있겠죠. 행렬이 몇 개의 원소로 구성되어 있는지 말이죠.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이건 행렬, 매트릭스의 shape고 1차원 텐서인 벡터는 어떻게 출력될까요? 이렇게 5 콤마로 표현됩니다. 축이 하나입니다. 벡터는 한 개의 원소로 이루어진 tuple입니다. 그럼 0차원 텐서인 스칼라는 어떻게 출력될까요? 아무것도 표현되지 않고 빈칸입니다. 왜냐하면 축이 없거든요. 축의 개수가 0입니다. 우리가 사용한 데이터의 축은 몇 개일까요? Xtrain은 3차원 텐서입니다. 2차원 매트릭스가 모여서 하나의 축을 더 생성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Ytrain은 2차원 텐서입니다. 차원이 다른데 아마도 그 이유는 여기 괄호가 하나 더 들어가 있고 여기는 괄호가 없어서 차원이 하나 빠진 것으로 보입니다. Shape로 모양을 보면 이렇게 3차원이니까 3개고 2차원이니까 2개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RNN에 사용할 인풋 데이터와 아웃풋 데이터를 준비하고 차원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0차원 텐서는 스칼라, 1차원 텐서는 벡터, 2차원 텐서는 행렬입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